기체의 성질. 기체의 부피는 온도나 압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러한 기체의 성질을 이용하여 작동하는 장치를 만들어 볼까요? 페트병 구멍의 위치를 확인하고 그림을 그려주세요.
키키, 멋있는 고래를 그려볼까?
구멍을 손가락으로 막고 페트병에 차가운 물을 절반 정도 넣어주세요.
색소를 섞으면 더 잘 보여요.
페트병의 뚜껑을 닫고 구멍에서 손가락을 떼주세요.
우와, 물이 안 나오잖아. 신기해.
수조에 넣고 뜨거운 물을 천천히 부어보세요.
페트병의 구멍에서 물이 나오고 있어요.
페트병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온도가 높아져 페트병 속 공기의 부피가 늘어나므로 페트병 안에 들어있는 물이 구멍으로 밀려나옵니다.
완성한 장치를 친구들에게 소개해보세요.
이 활동을 통해 기체의 성질을 이용하여 작동시킬 수 있는 장치를 설계하고 만들 수 있어요.
와니사이언스.